긴 연휴 동안 딸아이와 그림을 그렸어요. 딸이 제 그림을 보고 핀잔을 주더라고요. 아빠, 태양은 빨간색이나 노란색으로 칠해야지. 그런데 딸은 틀렸습니다. 지구에서 보는 태양이 빨갛고 노란 이유는 대기가 태양빛의 일부를 흡수하기 때문이에요. 색안경을 끼고 물체를 보는 것과 같은 이치죠. 대기층이 짧은 정오에 뜬 태양이나 우주에서 태양을 본 적이 있다면 아마 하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건 색을 본 건 아닙니다. 너무 밝아서 그래요. 섬광탄이 터지면 세상이 하얗게 물드는 것처럼요. 태양과 같은 뜨거운 물체는 온도에 따라 다양한 파장의 빛을 방출합니다. 태양은 470나노미터의 빛을 가장 많이 방출해요. 물론 그래서 제가 태양의 청록색을 칠해놓은 건 아니에요. 우리 눈은 태양의 많은 파장을 세 가지의 센서로만 구분해서 받아들이죠. 센서가 자극을 받는 크기에 따라 우리가 인지하는 색이 조합돼요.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 CIE 색공간입니다. 이 라인은 물질이 온도에 따라 방출하는 파장들을 우리가 인식하는 색상 라인입니다. 태양의 온도는 대략 여기에요. 흰색이죠. 하지만 색공간에서 완벽한 흰색은 여기입니다. 태양의 흰색은 이것보다 약간 파랗고 초록하네요. 물론 아주 미미하지만요. 제 그림엔 그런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죠.